안녕하세요. 샤라쌤입니다. 오늘은 투투장부주 삼 드라마 듣기 대사 어, 훈련 삼 부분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然后等会儿替你去被老师挨骂去。
不用。
자, 구체적인 내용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然后等会儿。
자, 여기에서 보시면 어, 然后等会儿替你去被老师挨骂去。上字가不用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보았을 때 일단 접속사 부분을 공부를 좀 해야겠습니다. 자, 先 A, 然后 B 라는 패턴으로 쓰이는데요. 일반적으로 선후 순서를 나타내는 선후 순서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先 A라는 부분이 생략이 됐고 然后 B라는 패턴으로 쓰였기 때문에 그리고 라는 부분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문장 중에 또 替你,替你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替你는 帮你,给你로 대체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중점은요. 被老师挨骂 할 때요. 被자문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被 대상 挨骂를, 挨骂의 패턴인데요. 누구에 의해서 혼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피동문입니다. 피동문. 자, 그 다음 피동문에서 술어 부분이 挨骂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挨 동사라는 패턴으로 쓰이면서 무엇을 당하다, 무엇을 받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보통은 부정적인 면에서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음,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중국어는 단어 짝꿍을 외워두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어 짝꿍을 살펴본다면 挨骂,挨打,挨批评 이렇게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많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을 두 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然后等会儿替你去被老师挨骂去。不用。
然后等会儿替你去被老师挨骂去。不用 이렇게 두 번 읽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영상 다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然后等会儿替你去被老师挨骂去，好不好？
不用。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你就一辈子找不到女朋友。
굉장히 귀여운 영상인데요. 자, 우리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신다면 어, 구체적인 내용은 你就一辈子找不到女朋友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한국어로는 오빠는 평생 여자친구를 만나지 못할 거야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장에서는 저희는 어떤 것을 공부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또 설명을 달아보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一辈子,一辈子 요거는 한평생이라고, 한평생이라는 뜻인데요. 우리 이 한평생이라는 단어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一辈子也忘不了,一辈子也忘不了 이렇게 한평생 잊을 수 없다, 잊지 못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一辈子花不完 여기에서 화는 돈을 소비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一辈子花不完은요, 한 평생 써도 다 쓰지 못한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여기에서 找不到女朋友 라고 했을 때 找不到는 가능보어의 부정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찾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능보어의 긍정형은 找得到,找得到 찾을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找得到를 가지고 작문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我找得到他的房子。我找得到他的房子 하면은요, 나는 그녀의 집을 찾을 수 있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찾을 수 있다 라고 이제 정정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을 따라서 두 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你就一辈子找不到女朋友。你就一辈子找不到女朋友. 이렇게 두 번 읽어보았고요. 이번에는 영상을 다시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你就一辈子找不到女朋友。
음, 자, 이렇게 영상 이를 이제 공부를 했고요. 자, 이번에는 영상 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삼. 자, 이번에는 영상 부분을 다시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曾老师，是这样，我爸妈今天临时要去工地跟材料供应商开会，所以就把我叫来了。
자, 대사 부분이 조금 긴데요. 저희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张老师这样，我爸妈今天临时要去工地跟供应商开会，所以叫我来了. 이렇게 이제 설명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문장에서 어, 临时라는 부분을 조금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 临时는요, 임시라고 해석이 되고요. 임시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临时를 이용하여서 작문을 만들어 본다면 临时借用一下，用后就还. 이렇게 临时借用一下，用后就还. 잠시 빌려 씁시다. 쓰고 곧 돌려드리지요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서 보시면 工地, 工地가 있는데요. 이것은 현장이라는 뜻입니다. 현장. 자, 그래서 材料供应商,材料供应商 이것은 자재 공급 업체라고 이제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치사구 세트. 그럼 무슨 말이냐? 跟 A 开会. 자, 그럼 누구와 회의를 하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작문으로 한 번 더 준비를 해본다면 跟老师一起开会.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회의를 합니다 라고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开会라는 단어를 제가 또 중점으로 뽑아봤습니다. 开会는요, 회의를 하다는 뜻인데요. 이합동사입니다. 그래서 동사의 중첩은 开开会, 开开会. 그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늘 쓰는 어, 표현인데 한 시간 회의를 하다라고 했을 때는 开一个小时的会,开一个小时的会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어, 이 문장을 두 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张老师这样，我爸妈今天临时要去工地，跟材料供应商开会，所以叫我来了。张老师这样，我爸妈今天临时要去工地跟材料供应商开会，所以叫我来了。 이렇게 두 번 읽어봤고요. 자, 이번에는 영상을 다시 한번 들어보는 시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曾老师，是这样，我爸妈今天临时要去工地跟材料供应商开会，所以就把我叫来了。
자, 이렇게 영상 삼을 발표봤고요. 이번에는 영상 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曾老师，
한번 볼게요.
我们最近呢，发现桑稚回到家之后，写作业什么的都不是很积极。
자, 이렇게 영상을 들어봤고요. 자, 구체적인 영상을 살, 구체적인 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我们最近呢，
자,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们最近呢，发现商志回到家之后，写作业什么的都不是很积极。 이렇게 이제 대사가 나왔는데요. 이 문장에서 发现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发现은 발견하다는 뜻인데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동사의 특징도 함께 공부를 해 주시면 훨씬 더 쉽게 중국어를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发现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发现은 목적어를 주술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주어, 发现 목적어인데요. 이 목적어 부분이 보통 주술구로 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장문을 살펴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发现 발견했다. 그 다음 이제 이 부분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最近很多人都很喜欢吃麻辣烫。我发现最近很多人都很喜欢吃麻辣烫. 이렇게 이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마라탕을 먹기 좋아하더라고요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 回到家之后 할 때 之后는요, 뭐뭐 한 후에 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여기에서 写作业 할 때 写作业는요, 做作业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写作业는 숙제를 쓰다, 숙제를 하다, 做作业 역시 숙제를 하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오는 什么的,什么的 이 부분은 등등, 等等,等等 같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같게, 함께 같이 어, 바꿔서도 상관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여기에서 不是很积极 할 때 积极는요, 열정적이다 혹은 의욕적이다 라고 해석이 어, 되는데요. 상문을 살펴본다면 他工作的很积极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하는 것이 매우 의욕적이다 라고 이제 해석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어, 선생님을 따라서 두 번 읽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们最近呢，发现商志回到家之后，写作业什么的都不是很积极。我们最近呢，发现商志回到家之后，写作业什么的都不是很积极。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영상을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我们最近呢，发现桑稚回到家之后，写作业什么的都不是很积极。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번에는 영상 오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我们最近呢，发现，所以就找您来了解一下情况，您还得多帮帮我们。
음, 자, 한 번 더 들어볼게요.
对对对。所以就找您来了解一下情况，您还得多帮帮我们。对对对。
자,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所以就找您来了解一下情况。您还得多帮帮我啊. 이렇게 문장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역시 접속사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접속사 부분은 또 챙겨가기. 그래서 무슨 접속사이냐면 因为所以 라는 부분인데요. A 하기 때문에 B 하다라고 해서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뭐뭐 때문에, 뭐뭐 하기 때문에, 그래서 B 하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이 문장 역시 앞에 부분이 또 다른 대화가 나왔기 때문에 因为라는 부분이 지금 이 문장에서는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所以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챙겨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보시면 找您来了解一下情况 할 때 找 자, 이 부분을 제가 또 어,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找来 하면은 찾아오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找钱, 找 뒤에 돈에 관한 부분이 올 때는요. 거슬러 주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找钱 하면은 돈을 거슬러 주다. 그런데 뒤에 일반적인 사물이 올 때는요. 그냥 찾. 그러면 找雨伞,找雨伞 하면은 우산을 찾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 결혼 상대를 찾다 라고 할 때는요. 找对象,找对象 이렇게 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어, 了解情况 이렇게 단어 짝꿍으로 외워주시기. 了解情况. 음, 그리고 您还得多帮帮我啊 할 때 多는 여기에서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할 때 많이 부사어로 되고요. 그 다음 이 부분에서 帮帮 이 부분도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이 설명 부분에서 추가로 설명을 만들어 봤습니다. 帮帮은요, 동사의 중첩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한 글자로 된 동사일 때는 공식이 에이에이가 되고요. 에이에이.
그래서 帮帮 이렇게 되고요. 혹은 또 맞게 쓸 수 있는 표현이 A E A, A E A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帮一帮. 자, 요렇게 일음절 공식은 요렇게 되는데요. 이제 두 글자로 된 동사는 공식이 A, B, A, B, A, B, A, B. 그러면 동사의 중첩일 때는요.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休息라는 단어를 준비해 본다면 休息休息休息休息. 그래서 A, B, A, B는 맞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늘 얘기하지만 선생님이 수업을 많이 듣다 보면은 선생님께서 그런데, 그런데, 키워드, 키워드 이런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하면은 안 되는 부분을 또 설명하겠죠. 그러면 A, B, E, A, B는 안 됩니다. 요거는 틀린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보면은 休息一休息를 틀렸습니다 라고 표기했기 때문에 절대로 休息一休息,运动一运动 이런 식으로 쓰면은 틀린 표현입니다. 이 부분도 잘 챙겨 가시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서 두 번 읽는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所以就找您来了解一下情况，您还得多帮帮我啊。所以就找您来了解一下情况，您还得多帮帮我啊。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영상을 한 번 더 듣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所以就找您来了解一下情况，您还得多帮帮我们。对对对。
자, 이렇게 오늘은 영상 어, 다섯 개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읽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어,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많이 준비를 해서 업로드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 알람 설정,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